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아이비 뉴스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송악 도시개발사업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부지 조성을 위해 민가들을 철거하는 과정에서 문제점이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피스텔에서 성매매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당진시와 수원시 간의 배드민턴 서포터즈 친선 경기가 열렸습니다. 태안해양경찰서가 낚시를 하다 짙은 안개로 표류하던 오십 대 강모 씨를 수색 여섯 시간여 만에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남 당진의 난지섬에서 해수욕장이 처음 문을 열면서 전국의 해수욕장 개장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제십구 회 여성주간을 맞아 당진 여성들을 위한 화합 한마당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오일 청양에서 제십이 회 충청남도 어머니 생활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거룩한 순교자의 땅 당진. 당진 천주교의 역사는 곧 한국 천주교의 역사입니다. 한국 최초의 카톨릭 사제인 김대건 신부가 태어난 곳 솔매성지. 조선 천주교회의 요람이었던 신리성지. 한국 천주교회의 발상지적 역할을 담당한 합덕성당. 우리가 아끼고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한국 천주교 역사를 오롯이 간직한 이곳 당진에서 마음의 쉼터를 찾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아이비 이화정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송악 도시개발사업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부지 조성을 위해 민가들을 철거하는 과정에서 문제점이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관할 당국과 업체는 책임 떠넘기기에 급급했습니다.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송악 도시개발사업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부지 조성을 위해 민가들을 철거하는 과정에서 문제점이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화조와 지하수 처리 과정에서 폐공을 하지 않은 채 그대로 공사를 강행하고 있어 환경오염의 우려성을 띠고 있다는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실제로 민가들을 철거할 때는 환경오염 방지를 위해 정화조와 지하수를 폐공해야 합니다. 지하수 폐공 절차를 제대로 하지 않을 경우 지반 침하와 지하수 오염을 가중시키며 오염된 지하수를 다시 정화하는 데 막대한 예산과 오랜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악순환을 불러옵니다. 하지만 엠아이엠건설은 주택 철거를 하면서 건호수 분뇨와 축산 폐수의 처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신고해야 하지만 정화조 폐쇄 신고를 당진시에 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하수법 제십오 조에서 규정한 지하수 폐공 신고를 관할 당국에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시에 문의한 결과 업체에서 폐공 처리를 한 후 일괄적으로 신고한다는 변명을 했지만 감리단에 확인한 결과 현재까지 폐공 처리한 곳은 한 군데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곳은 수십 채의 민가가 있었던 곳입니다. 하지만 정화조와 지하수 처리 과정에서 폐공하지 않은 채 그대로 매립되고 있어 환경 오염의 우려성을 낳고 있습니다. 육칠십 채의 민가가 있었던 곳이지만 폐공 처리의 기록은 아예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폐공 처리의 기록은 존재하지 않는데 공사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많은 지하수와 정화조의 폐공은 어떻게 된 것일까요? 주민들은 지하수와 정화조를 폐공 처리 없이 그대로 매립하고 있어 지하수 오염의 심각한 문제성을 우려하며 관할 당국의 안일한 행정도 문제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제이아이비 이화정입니다. 오피스텔에서 성매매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인터넷상에 성매매 광고를 올려 성매수자들을 유인했고 이용 후기를 남긴 사람들에게는 할인 혜택까지 줬습니다. 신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당진경찰서는 인터넷 사이트에 성매매 광고를 올려놓고 오피스텔을 임대해 성매수남을 상대로 영업을 해온 업주 박모 씨와 여종업원 박모 씨 등 두 명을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검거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업주 박모 씨는 당진시 밤절로 소재 모 오피스텔을 임대해 여종업원을 대기시킨 후 인터넷 사이트 광고를 보고 성매수남이 전화를 하면 자신이 직접 전화를 받고 오피스텔까지 안내해 성매매를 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오피스텔 성매매의 특징은 성매수남과 업주 간 휴대전화로 이뤄졌으며 정상적인 마사지 간판을 내걸고 업소 내에 밀실 및 수면실을 설치하고 업소를 찾는 남성들을 상대로 영업하는 마사지 업소와는 다른 영업 방식으로 주변에서 전혀 눈치를 챌 수 없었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한편 당진경찰서는 오피스텔 성매매가 당진에서 적발되기는 이번이 처음으로 개발 여파에 힘입어 오피스텔이 우후죽순처럼 늘어나면서 음성적인 성매매 행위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이주단지와 신터미널 주변, 원룸촌 등에 대한 첩보 수집을 강화해 지속적인 단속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제이아이비 신지입니다.
당진시와 수원시 간의 배드민턴 서포터즈 친선 경기가 열렸습니다. 이번 경기는 서포터즈 활성화와 질 높은 응원 문화를 추구하고자 개최됐습니다. 현장에서 오다솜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곳 고대 실내체육관에서는 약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당진시와 수원시 간의 배드민턴 교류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당진시 배드민턴 협회와 당진시청과의 업무 협조로 서포터즈 활성화와 질 높은 응원 문화를 추구하고자 열렸습니다.
아, 당진시에서 배드민턴 역사가 굉장히 깊은 곳인데 이렇게 당진시 배드민턴 서포터즈 응원단을 제가 처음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원시청 서포터를 만들어서 다시 교류전을 하게 됐고 당진 배드민턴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많은 도움과 협조 바라고 즐겁고 <laughs> 행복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진시와 수원시 서포터즈는 이날 동호인끼리 친선 경기를 갖고 앞으로 양팀 선수들의 대회 출전과 훈련 시 사기 진작과 격려를 하고자 연중 이 회로 상반기와 하반기에 배드민턴 경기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네, 우선 당진시청 서포터즈 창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수원시청 서포터즈 응원단을 초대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앞으로 계속 당진하고 수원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교류를 많이 해서 좋은 관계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배드민턴 서포터즈는 저변 인구가 삼백여만 명에 달하는 대중 스포츠인 만큼 배드민턴 활성화를 위해 자발적 참여로 만든 응원단체입니다. 제이아이비 오다솜입니다.
태안해양경찰서가 낚시를 하다 짙은 안개로 표류하던 오십 대 강모 씨를 수색 여섯 시간여 만에 찾아 구출했습니다. 태안해양경찰서는 육 일 새벽에 레저보트를 타고 낚시를 하다 짙은 안개로 방향을 잃고 표류하던 오십 대 강모 씨를 수색 여섯 시간여 만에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태안해경에 따르면 이날 구조된 강 씨는 낚시를 하기 위해 충남 태안 모항항에서 레저보트를 타고 낚시를 하던 중 짙은 안개로 방향을 상실하여 표류하다 태안해경에 신고했다고 전했습니다. 신고를 접수한 태안해경은 모항항 군부대 근처라는 신고자의 말에 따라 인근 경비정과 민간 자율구조선을 현장으로 급파했으나 레저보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어 경비함정 다섯 척을 현장으로 급파하고 수색을 했으나 레저보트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장치도 없는 데다가 신고자 강 씨의 휴대폰마저 방전돼 버렸습니다. 태안해경은 민간자율구조선 다섯 척을 추가로 배치하고 주변 어선에 협조를 요청해 수색을 하던 중 학암포 파출소 앞 해상에서 부표에 붙었다가 떨어져 나가는 보트가 한 척 있다는 사항을 수신했습니다. 그리하여 경비정 두 척이 현장으로 이동해 수색한 결과 수색 여섯 시간여 만인 새벽 열두 시 삼십 분경에 강 씨의 레저보트를 발견하고 무사히 구조했습니다.
지난달 부산 해운대에 이어 충남 당진의 난지섬에서도 해수욕장이 처음 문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전국의 해수욕장 개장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늦어도 오는 십팔 일까지 전국의 모든 해수욕장이 개장한다고 합니다. 신지희 기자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선정한 우리나라 십 대 명품섬 중 하나인 충남 당진의 난지섬에 있는 해수욕장이 오 일 개장해 관광객을 맞이했습니다. 물이 맑아 서해 동해라 불리며 난초와 지초가 많이 자생해 붙여진 난지섬의 해수욕장은 고운 모래와 해당화로 유명하며 캠핑장과 바다 래프팅, 낚시 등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해수욕장을 조금만 벗어나면 바지락과 굴이 서식하고 있는 갯벌이 잘 발달돼 있어 갯벌 체험이 가능하고 섬과 바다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둘레길도 조성돼 있어 해수욕과 등산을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어 시 관계자는 오 일 난지섬 해수욕장 개장과 함께 왜목마을 해수욕장도 개장해 앞으로 많은 피서객들이 난지섬과 왜목마을 해수욕장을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난지도에서 단 한 건의 인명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 저희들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한편 평택해양경찰서는 해수욕장에서 발생하는 물놀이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 예방을 위해 수상 오토바이 등 익수자 발생 시 즉시 구조를 할 수 있도록 안전사고 대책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제이아이비 신지입니다.
제십구 회 여성주간을 맞아 당진 여성들을 위한 화합 한마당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여성들의 소통과 공감을 위한 다양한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보도에 신지희 기자입니다.
당진시는 오 일 문예의 전당에서 제십구 회 여성주간을 맞이해 당진 여성들을 위한 화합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많은 체험과 행사들 너무 좋습니다. 당진이 여성 친화도시가 되어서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쭉 여성이 편안하고 여성이 일이 있고 여성이 함께하며 여성이 미소 짓는 멋진 당진, 아름다운 당진. 앞으로 오늘과 같은 여성들의 화합 한마당 자리가 많이 마련되어서 여성이 당당한 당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당진 사랑합니다.
당진시 여성단체 협의회가 주관하는 이날 행사는 여성들의 소통과 공감을 위한 다양한 행사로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올해 화합 한마당 행사의 슬로건은 뛰자 여성이 행복할 때까지로 정했으며 행사에서 당진 시민 백 명이 출연하는 다큐멘터리 연극 백 퍼센트 당진이 무대에 올라 각계각층의 다양한 당진 시민의 삶을 엿보고 서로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참신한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밖에도 약 이천 명이 먹을 수 있는 초대형 비빔밥 만들기와 전통놀이 체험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마련돼 여성만의 축제를 넘어 가족이 함께 즐기는 시간으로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제이아이비 신지입니다.
지난 오일 청양에서 제십이 회 충청남도 어머니 생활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삼천여 명이 참석해 배구와 테니스, 에어로빅 체조 등 열 개 항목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오다솜 기자입니다.
충남도는 지난 오일 청양군민체육관에서 안희정 지사와 도내 생활체육 동호인, 임원 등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이 회 충청남도 어머니 생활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생활체육 어머니 동호인들의 건강증진과 사회적 참여 활성화를 위해 마련한 이번 대회는 도와 청양군이 후원하고 도생활체육회가 주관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배구와 테니스, 에어로빅 등 열 개 종목에 거쳐 시군 대항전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안희정 지사는 대회사를 통해 어머니들의 건강은 가족과 사회 전체의 건강과 직결된다며 어머니들이 건강하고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도록 생활체육을 보다 활성화시켜 언제 어디서든 체육활동에 참여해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남부지방에 위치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는데요. 오늘 하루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충남 지역은 최저기온 이십 도에서 최고기온 삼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당진 지역 아침 최저기온 이십 도, 낮 최고기온 삼십일 도 예상됩니다. 아산 지역 최저기온은 이십일 도, 최고기온은 삼십일 도입니다. 청양 지역 최저기온 십구 도까지 떨어지다가 최고기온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룡 공주 지역 최저기온 이십 도, 최고기온 삼십 도 예상됩니다. 서해 중부 해상의 물결은 앞바다 영 점 오 미터, 먼바다 영 점 오에서 일 미터로 낮게 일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이 흐린 가운데 폭염이 예상되는데요. 건강관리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진의 일자리 찾기를 도와드리는 당일도의 일자리 도우미 아나운서 오다솜입니다. 당진에는 현재 수많은 기업과 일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일자리만 없다고요? 당일도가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 유월 넷째 주 당진의 구인 현황 안내해드립니다. 주식회사 태광 티앤씨에서 경리사무원과 품질관리사무원, 오토캐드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시간은 주 육 일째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로 급여는 월 백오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선입니다.
한림공업에서는 영업부와 생산직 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주 오 일제 이 교대 근무로 급여는 초봉 이천이백만 원을 선보이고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사회복지법인 당진선한 이웃에서는 간호사와 사무원, 위생원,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주 오 일제 이 교대로 급여는 월 백이십만 원 이상이며 직종에 따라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서울 경금속에서는 제품 포장 생산 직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주 오 일제입니다. 급여는 연봉 이천이백만 원 이상으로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비앤엠은 자재관리, 품질관리, 생산관리 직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로 주 오 일제 근무입니다. 급여는 연봉 이천만 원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우에서 비닐하우스 커튼 제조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주 오 일제입니다. 급여는 연봉 이천육백만 원 이상으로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당진 시민 모두가 일자리 걱정 없는 그날까지 당일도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오다솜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말 길잡이 아나운서 이화정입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서 한국어 맞춤법의 잘못된 관습을 알리고 바로잡는 시간. 그럼 우리말 길잡이 첫 번째 시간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강아지 좋아하시나요? 요즘엔 짝이 되는 동물이라는 뜻으로 애완견보단 반려견이라고 쓰기도 하는데요. 이 예쁜 강아지들이 보여주는 재주 가운데 공을 주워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주워와라고 잘못 얘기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주워오는 것이 아니라 주워오는 거죠. 쓰레기를 줍다, 지갑을 주워 경찰서에 맡겼다처럼 표준어는 주서가 아니라 주어입니다. 잊지 마세요. 주워오는 것이 아니라 주워오는 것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주워와라는 말이 맞으려면 시옷 받침을 써서 줍다가 되어야 하는데요. 이 말은 우리가 쓰고 있는 줍다의 사투리, 줍다의 옛말, 줍다의 북한말이지 표준어는 아닙니다.
우리말 길잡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시장과 관련된 말 중에 도깨비 시장이라는 말이 있죠. 도깨비 시장에 가면 없는 게 없다. 이곳은 도깨비 시장처럼 시끄럽다 같이 말입니다. 그런데 도깨비 시장은 어디서 나온 표현인 걸까요? 도깨비 시장은 도떼기 시장과 같은 뜻으로 중고품 고물 따위의 물건을 사고 파는 질서가 없고 시끌벅적한 시장을 말합니다. 도거리는 따로따로 나누지 않고 한데 합쳐서 몰아치는 일, 떼다는 장사를 하려고 한꺼번에 많은 물건을 사다는 뜻인데요. 도거리의 도에 떼다가 도떼기가 된 것입니다. 도깨비 시장과 도떼기 시장 둘 다 표준어입니다. 도깨비처럼 시끄러워서 도깨비 시장인 줄 알았더니 원래 도떼기에서 나온 말이었네요. 한 주간 잘 지내시고 다음 주 이 시간 우리말 길잡이 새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말 길잡이 아나운서 이화정이었습니다.